마스터와 사성수 대 윙피닉스! 이게 마스터?
마스터의 힘을 보여주지. 나와라, 사성수!
사성수, 마스터의 파트너 메카니멀.
뜨거운 열정을 보여줘라, 주작!
<laughs> 드디어 싸우는 건가? 내 심장이 불타오르고 있어!
이번엔 냉철하고 날카로운 직감, 백호!
내가 활약할 차례가 왔다! 시간 낭비하기 싫어! 빨리 해치워버리자!
다음은 너다. 어둠의 메카니멀, 현모!
모든 것을 어둠으로. 종말의 날이 다가왔도다.
마지막은 너다. 가라, 청룡!
거기 기다렸지? 사성수의 마지막 한 대 이곳에 등장했지. 내 튼튼한 몸으로 비장하게 싸우겠지.
왜 그래? 싸우기도 전에 벌써 패배한 듯한 얼굴을 하고 있군.
확실히 강해 보여. 강해 보이지만 배틀을 시작한 이상 난 절대 지지 않겠어! 에반킹! 윙피닉스를 내보내줘!
알겠다. 간다. 명령만 내려줘. 차라.
가라! 윙피닉스!
붉은 달의 주인, 윙피닉스!
마스터와 사성수는 대체 어떤 힘을 가지고 있을까?
서로 겨뤄보기 전엔 저들의 힘을 예측하기 어려워.
우리가 어떻게 나올지 살피고 있는 건가? 영리한데. 좋아, 그렇다면 우리의 힘을 보여주지. 가라, 사성수!
좋았어! 우리의 힘을 마음껏 보여주겠어!
싸움은 언제나 앞을 내다보고 하는 것. 이 싸움의 승패는 이미 정해져 있지.
모두 사라져라.
좋아, 가자고! 신이 난다! 시작해보자고!
자, 너의 힘을 보여줘봐! 자!
이봐, 이봐, 이쪽에도 있다고!
위험했어. 우리의 작전은 완벽해. 실수의 가능성은 없다.
사라져라.
윙피닉스!
괜찮아. 걱정할 정도는 아니야.
미안해. 내가 좀 더 빨리 했어야 했는데.
네 탓이 아니야. 하지만 녀석들의 힘이 예상보다 강해. 속도도 빠르고 능력도 뛰어나.
맞아. 강한 녀석들이야.
찬아, 방심하지 마. 다음 공격에 대비해.
알았어.
다음 공격은 어떻게 해야 하지?
응? 사성수의 기술을 사용해라.
알고 있어. 뜨겁게 타오르는 불새의 힘! 주작의 불꽃!
아! <laughs> 점점 불타오르고 있어. 주체할 수가 없군.
뭘 꾸물대는 거야, 주작? 장난 그만하고 어서 공격해!
치, 모처럼 즐기고 있는데. 알았어.
위험해! 윙피닉스 피해!
이런 불꽃이 옮겨붙었어!
윙피닉스! 괜찮아!
이 정도쯤은 아무것도 아니야.
과연 최강의 메카니멀 윙피닉스야. 쉽게 무너지지 않는군.
아직 시작도 하지 않았어. 다음은 현무! 어둠으로 뒤덮어라! 현무의 암흑!
절대적인 암흑 속에서 사라져라!
아직 상대의 힘을 알 수가 없어! 거리를 둬, 윙피닉스!
그래, 알겠다.
어디에 숨었는지 알 수 없을 테지. 이것이 쿵푸라는 것이다.
언제까지 뜸만 들이고 있을 거지? 됐으니까 그만하고 직접 공격해!
아쉽지만 장난은 여기까지군. 죽음이 찾아왔도다.
그렇게 쉽게 당할 것 같아? 불의 방어막! Burning Protection!
방심하다 당하다니.
배틀은 지금부터야! 레드문으로 단숨에 끝내겠어!
안 돼, 찬아. 그 기술은 친구들이랑 메카니멀들이 모두 모이지 않으면 사용할 수가 없어.
아, 참! 그랬지? 좋아, 그렇다면 파이널 어빌리티! 뜨거운 열기! Flaming Laser!
Final ability? 그렇게 나온다면 Holy Combination으로 끝을 내주지!
안 돼. 지금은 그 기술을 사용할 수 없다. 나와 사성수들은 아직 준비가 되지 않았어.
그럼 어떻게 하지?
마스터 빔을 써라.
좋아, 마지막이다. 파이널 어빌리티, 힘차게 쏘아라! 마스터 빔!
무승부인가? 윙피닉스! 괜찮아?
그래, 그나저나 정말 무서운 상대였어. 무승부로 끝난 것만도 다행이야.
맞아, 정말 강한 메카니멀이었어.
찬아, 벌써 사라졌어.
어? 어? 역시 반다인이야. 엄청나게 강했어.
너도 반다인 못지 않았는걸? 다만 신형 메카니멀의 성능이 예상보다 뛰어났어.
어? 아, 왜 그래, 이소벨?
흥분이 가라앉질 않아. 아까 너랑 반다인의 메카니멀 배틀 정말 엄청났어. <laughs> 나도 배틀하고 싶어. 조금 전에 반다인과 그 신형 메카니멀들처럼 강한 상대랑 말이야.
이소벨. 아이, 너도 참. <laughs>
뭐라고? 반다인이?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건지 도통 모르겠구나. 다만 마스터와 사성수를 반다인이 taming한 상태라면 안심해도 되겠지.
반다인이 또다시 세뇌를 당했을지도 모른다는 네 생각은 지나친 게 아닐까?
반다인이 또다시 세뇌를 당했다고?
세뇌를 당했다고?
또 그 무서운 반다인님이 된 거야?
반다인님이 된 거야? 그러니까 그게 아니라고 했잖아. 요즘 너무 평화로우니까 반다인도 훈련 삼아 메카니멀 배틀을 하고 싶었던 것뿐일 거야. 분명해.
어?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
차나, 이소벨, 윙나이트와 윙레오 그리고 하이테로를 부탁한다. 훌륭한 메카니멀로 훈련시켜다오.
하이테로는 천성이 나쁜 아이는 아니지만 아무래도 좀 더 침착해질 필요가 있어 보여요.
네? 뭐라고요? 자, 절 불렀나요? 왜요? 무슨 일 있어요?
그래, 네 말이 맞다. 전에도 얘기했던 것처럼 하이테로는 테로를 모델로 삼아 이름과 모습뿐만 아니라 성능도 한층 더 향상시켰지만 성격은 나아지지가 않았구나.
저도 큰 소리 칠 만한 입장은 아니지만 이 녀석은 정말 심각한 철부지네요.
자자, 너무 그러지 말고 잘 부탁한다, 테로.
<laughs> 테로 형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 알겠어. 생각해보지.
이렇게 해서 반다인이 우리 앞에서 모습을 감춘 뒤 우리는 트라이포스를 떠나 지구로 돌아왔어. 찬이는 윙피닉스와 윙나이트 그리고 윙레오와 함께 지구로 왔지만 에반킹하고는 트라이포스에서 헤어졌지. 하지만 에반킹은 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달려오겠다고 약속했어. 그나저나 이 아이를 어엿한 메카니멀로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여기가 지구란 곳인가요? 나 꼭 한번 와보고 싶었어요. 야호!
하이테로!
야호, 신나다! 우후후!
하이테로, 너 뭐 하는 거야?
이곳이 지구라고 생각하니까 왠지 엄청 흥분돼서 참을 수가 없어요.
아, 신기해하는 마음은 알겠어. 하지만 일단 멈춰봐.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진정하고 내 말 좀 들어.
네, 알겠습니다.
이제부터 메카니멀 교육을 시작하겠어. 네가 훌륭한 메카니멀이 되도록 엄하게 가르칠 거야.
우와, 특별훈련이란 거죠? 알겠습니다. 아무리 힘들어도 시켜만 주세요. 무엇이든 열심히 하겠습니다. 줄여서 뭐든 열하.
자신만만하구나. 넌 무엇보다 먼저 철이 들어야 할 것 같으니까 예의범절 훈련부터 시작할게.
예의 범절이요?
그래, 제일 처음은 가만히 있기부터.
아, 움직이지 말라는 건가요? 그런 것도 훈련이 되나요?
그럼 말하자면 명상 수행이라고 할 수 있지. 할 수 있겠어?
할 수 있고 말고요. 제가 하지 못할 일은 없다고요.
자, 지금부터 시작한다. 준비, 시작! 벌써 움직이는 거야?
더 이상 못 참겠어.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아, 거기서 하이테로!
지겨운 건 하기 싫어. 줄여서 지하실.
그만해, 하이테로!
뭐야, 더 이상 보고만 있을 수가 없군.
테로!
이봐, 새내기, 당장 멈추지 못해.
그러니까 지하실.
어쩔 수가 없군. 어디 한번 힘 좀 써볼까?
갈 길이 멀구나.
하이테로, 지금부터 내가 네 교관이다. 내 명령에 절대 복종하도록. 알아들었나?
네? 네, 알겠습니다, 테로 형님.
목소리가 작다. 그리고 오늘부터 나를 교관님이라 부르도록.
네, 알겠습니다, 교관님.
이봐, 움직이지 말라고 했지.
아, 죄송합니다, 교관님.
하이테로, 열심히 훈련하는구나.
너무 힘들어요.
그럼 테로 뒷일을 부탁해.
조금만 쉬면 안 될까요?
맡겨줘. 난 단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을 테니 단단히 각오해.
아, 알겠습니다.
왜 그래, 찬아? 전화를 받지 않는 거야?
반다인과 계속 연락이 안 돼.
방금 움찔했지?
아, 아니에요. 아니, 역시 더 이상은 <laughs> 참을 수가 없어요.
이봐, 새내기, 거기서!
<laughs> 어딜 도망가? 아, 멈춰, 하이테로! 멈춰!
가만히 있었던 시간만큼 힘이 넘친다고요. 줄여서 힘 넘치?
누가 좀 말려줘!
누구야? 방해하지 마! 난 지금 힘이 넘친다고!
오호! 힘겨루기를 하려는 거냐?
예, 아무도 날 막을 순 없어!
이 녀석 기운 좋은데? 좋았어, 계속해봐!
안 돼! 힘에서 밀리다니!
뭐야, 겨우 이 정도냐? <laughs> 이소벨, 그동안 잘 지냈어?
로키, 준아!
이 녀석이 하이테로야?
응.
네가 프랭클린 박사님께서 만드신 최신형 메카니멀이라면서?
아, 뭘요? 별거 아니에요.
얘기 들었어. 네가 이 메카니멀을 훈련시킨다고?
어, 맞아.
그래서 어떤 훈련을 하고 있는데? 아, 그런 건가? 용암 속을 달린다든가 트럭과 힘겨루기를 한다든가 아, 뭐 이런 건가?
이 아이에게 부족한 건 그런 게 아니야. 지금 훈련하고 있는 건
뭐라고? 한치도 움직이면 안 된다고? 그런 혹독한 훈련을 하다니! 하이테로가 힘들어할 만해. 하이테로, 너 정말 힘들었겠구나.
절 이해해 주시는 건가요?
로키, 뭐 하는 거야?
하이테로가 불쌍하잖아. 나도 함께 명상 수행을 하겠어. 절대 움직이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하이테로, 너도 힘을 내는 거다.
알겠습니다.
괜찮을까?
글쎄.
그럼 시작한다. 준비, 시작!
안 되겠다! 더는 못 참아!
로키!
스승님.
아, 전혀 도움이 안 되잖아. 그래서 얼마나 힘들었다고.
<laughs> 정말 고생이 많구나.
웃을 일이 아니라니까.
아니야, 진심으로 하는 말이야. 나도 그렇거든.
누가 겁쟁이라고?
너 말고 또 누가 있겠어?
그러는 넌 너무 난폭하잖아. 도무지 최신형 메카니멀이라고 생각할 수 없을 정도라고.
뭐가 어째? 언제부터 겁쟁이가 최신형 메카니멀의 특징이 된 거지?
더 이상은 못 참아.
그건 내가 할 소리가 돼.
얘들아, 그만두지 못해? 이 두 녀석은 지구로 온 뒤에도 별것도 아닌 일로 계속 싸움만 하고 있어.
이 아이들과 우리 하이테로 어느 쪽이 먼저 처리될까? 하이테로로 반다인과 배틀을 해보고 싶은데.
반다인? 저기 이소벨, 그 뒤로 계속 생각해봤는데 난 아무래도 반다인이 변한 것 같아.
이제 와서 무슨 소리야. 너도 흔쾌히 배틀을 받아들였잖아.
맞아. 배틀을 하기 전에는 반다인한테 뭔가 생각이 있어서 그런 줄 알고 도전을 받아들였어. 그런데
어.
메카니멀 배틀을 할 때 반다인의 행동이 왠지 좀 이상했어. 뭐라고 해야 하나, 반다인답지 않았다고 할까?
그래?
직접 배틀을 해보면 아마 너도 내 말 뜻을 이해할 거야. 그래서 반다인한테 계속 연락을 해봤지만 통화가 안 돼.
그래? 그건 좀 마음에 걸린다. 알겠어. 그럼 지금 바로 반다인을 만나러 가자.
반다인의 집으로?
응. 반다인은 아직 돌아오지 않았나 봐.
집에도 아무도 없고.
어쩐지 더 신경이 쓰여.
오늘 밤에 내가 다시 전화해볼게.
알겠어. 반다인네 집에 다시 가게 되면 말해줘. 나도 함께 갈래.
응.
그럼 제가.
잘 가.
찬아.
어?
나도 반다인이 좀 마음에 걸려.
어.
하필 이런 때에 미안하지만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게 있어.
부탁?
윙나이트와 윙레오 말이야. 그 두 녀석은 아직 미숙해. 메카니멀이면서도 싸울 의지가 전혀 없거든.
그래, 그 녀석들은 아직 미숙하지.
하지만 윙나이트와 윙레오는 성장할 가능성이 있는 아이들이잖아. 그러니까 인내심을 갖고 훌륭한 메카니멀로 키워주길 바랄게.
알겠어. 윙나이트와 윙레오는 내게 맡겨줘. 만약 반다인한테 무슨 일이 생겨서 또다시 예전처럼 맞서 싸워야 한다면 그땐 윙나이트와 윙레오의 도움이 필요할 거야.
역시 믿음직하구나. 넌 내가 진심으로 믿는 테이머야.
아이, 그렇게 칭찬하면 쑥스럽잖아. <laughs>